앞쪽으로 좀 더 당기세요. 잠깐만 나와 계세요.
아까 저를 퇴거시키는 이유가 뭐세요?
기자실이니까 옆으로 잠깐만 나와.
기자, 기자인데 퇴거시키는 이유가 뭐예요? 어떠한 법에 근거한 거예요?
제가 기자분을 드렸어요.
방금 공사분들이 저를 퇴거한다고 하셨거든요?
아, 그러니까 기자인 걸 안 밝히셨잖아요.
기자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공사에 명함 드렸어요.
옆으로 잠깐만 나와 계시라고. 이분 기자시니까 옆으로 잠깐만 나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저를 퇴거시킨 이유가 뭐냐고요?
저희가 직무집행을 하고 있으니까 안전을 위해서 조금만 나와주세요.
계시라고 하죠.
취재 방해 아닙니까? 제 몸에 손대지 마세요.
기자가 맞으세요?
네. 공사분한테 명함 드렸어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불법 집회 시위를 해산하기 위해서 하시는데 기자분이 그걸 막는 이유가 뭔가요?
저를 먼저 끌어내려 하셨잖아요. 그게 뭐, 어,
제가 이쪽으로 나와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나와 달라고 하는 게 취재 방해 아닙니까? 어떠한 법에 근거하신 거예요?
왜 이분들을 막고 계세요?
제가 뭘 막았습니까?
저희가
지금 발언 적고 있는데.
그렇죠.
기자가 원하는 곳에서 취재를 할 수 있게 보장하는 게 중요한 거라고요.
현장 앞에 프레스존으로 옮겨주세요. 프레스존으로 옮겨주세요.
그걸 함부로 여기서 해라, 저기서 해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일단 위, 위험하잖아요. 지금 이렇게 소리 지르니까 이거 얼마나 아니 이렇게 손- 손가락질하고
뭐 어떤 게 위험하죠? 위험한 건 당신들이 하고 있는 행위가 당신들이 하고 있는 행위가 위험하게 하는 거지.
아니
기자님이 여기 있는 게 위험한 게 아니라고요. 당신들 아무런 행위를 하지 않으면 위험할 일이 없다고요.
위험하세요. 지금 지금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민원이 들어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소리는 당신들이 더 먼저 지르고 있고 아까 전에 소리 엄청나게 지르고 있었고 방송으로 시끄럽게 한 것도 당신이고 여기 사람 수 많은 것도 당신들이에요.
시민 시민들이 이렇게.
아시겠어요? 제가 소리 지르는 게 위험해요? 당신들이 함부로 현수막을 뺏어가는 게 위험합니까? 당신들이 마이크를 함부로 뺏어가서 물리적으로 와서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게 더 위험해요? 제가 소리 지르는 게 위험해요?
이동하겠습니다.
싫어요. 안 한다고.
강제로 끌지 말라고.
선전전을 말씀하셨습니다.
철도 시설 내에서 집회 시위는 불가합니다.
철도시설 내에서 왜 선전전을 못합니까?
철도 안전법에 그렇게 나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철도 안전법에 어디 나와 있습니까? 그렇게 억지 쓰지 마십시오.
철도 안전법 49조 1항 철도 시설을 이용하는 사람은 질서 유지를 위해서 하는 철도 종사자의 정, 정당한 직무 지시에 따라야 한다.
당연히 저희도 질서를 지키고 있습니다. 저희가 질서 안 지키게 뭐 했습니까?
네.
서울교통공사 해양경찰서가 질서를 안 지키고 있는 거죠.
질서라는 것 자체가 시설물의 평온을 깨는 게 질서를 유지, 질서를 깨치는 거예요.
경호를 서울교통공사 깨고 있지 않습니까? 만지지 마십시오.
이걸 막고
만지지 마세요. 왜 만져요? 왜 남의 물건 왜 만집니까?
전동휠체어 작동하는 방법은 어떻게 아셨어요?
예?
전동휠체어 수, 수작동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셨어요?
질문은 나중에 하세요. 기자분. 기자분은 저기 홍- 취재 요청은 홍보실 직원한테 취재 요청을 하세요.
공사 측에서 이 역에 대한 별도 교육을 받으시는 건가요?
이 밑에 보면 후크 있어요.
현재 혜화역 승강장에서
남의 물건 만지지 마세요.
후크.
왜, 왜
특정 장애인 단체의
그러니까
만져요? 왜 만져요?
불법
자진해서 퇴거하라고
왜, 만- 왜 만져요?
시위가 진행 중이고
몇 번을
만지지 말아요.
있습니다.
말씀을 드려요.
만지지 말아요.
이로 인해
그
만지지 말아요.
승강장이 혼잡할 수 있사오니 이 점
보안관 분, 보안관분,
만지지 말아요.
참고하여 열차를
만지지 말아요. 왜 만져요?
보안관 손을 잡아요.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을, 손을 뭉둥 왜
특정 장애인
아!
잡아요?
단체의 불법
왜, 하지 말아요!
손을 왜. 그러니까 저희가 자진 퇴거를 수차례 걸쳐가지고 요청을 드리잖아요.
만지지 말아요! 만지지 말아요!
자진 퇴거를 안 하니까 자진해서 나가세요.
만지지 말라고요!
그러시니까.
이거 아홉 시간 선전해서 나가겠다고요. 몇 분 안 남았잖아요. 아홉 시까지 선전이라고 하겠다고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하루 종일 하는 것도 아니고 남이
왜 여기 와서 하세요? 2번 출구 앞에 가서 하시면 되지. 누구세요? 기자세요? 변호사시면 여기 집회 참가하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집회 참가하신 거냐고요? 아니시면은 나가시라고.
아, 하지 마, 만지지 말아요.
철, 자진 퇴거를 하시면은 저희가 왜 위험하게 합니까?
남의 전동 휠체어 마음대로 수면도 작동하지 말라고요.
자, 대표님.
만지지 말라고요.
어쩔 수 없어요. 강제 퇴거할게요.
어, 만지지 말아요.
공사 내부에서 전동휠체어 교육을 따로 받으시는 건가요?
몇 번을 말씀드려요.
어, 홍보실에 취재 협조하세요.
저기 홍보실 직원, 우리 홍보실 직원 어디 갔?
명함 주시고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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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리고 홍보실에 취재 협조하세요.
기자답게 해. 윤리 좀 지켜가면 돼.
근데 이분은 누구세요?
저는
아, 아, 센터장님이세요?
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니 그거 필요 없고요. 그게 여기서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제 명함은 요구하셨으면서 왜 센터장님 명함 못 주십니까?
아니 다,